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종종 최고의 팀을 만들기 위해 뛰어난 인재를 찾습니다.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을 모으면 자연스럽게 최선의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믿죠. 하지만 현실은 종종 그 반대의 방향으로 우리를 깨우칩니다. 오늘은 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팀이 유능한 사람들만 모인 팀보다 나은가? 그 질문에 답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배심원단, 살인사건 해결 실험, 정치적 글쓰기 연구, 그리고 투자클럽의 성과까지. 우리는 지금부터 다양성이 재능을 어떻게 이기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심리학자 어빙 제니스는 조직이나 팀이 일치와 조화를 지나치게 중시하면 집단사고라는 함정에 빠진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옳은가 보다 자신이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는가를 더 신경 쓴다. 결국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끼리 모여도 의견이 부딪히지 않는다면 틀린 결정을 내릴 확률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복잡성 과학자이자 수학자인 스콧 페이지는 그러한 집단 사고의 문제를 수학적으로 풀어냈습니다. 그의 모델에 따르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팀의 실력을 좌우하는 건 개개인의 재능보다 인지적 다양성입니다. 예를 들어 통계학자 4명으로 구성된 팀에 또 다른 통계학자 1명을 더하는 것보다 그 자리에 사회학자나 경제학자가 들어올 때 팀의 문제 해결 능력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사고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의 한계를 넘지 못하지만 서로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이들이 만나면 전혀 새로운 해결의 지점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사무엘 소모친의 실험은 그 이론을 현실에서 증명해줍니다. 그는 백인으로만 구성된 배심원단과 백인과 흑인이 섞인 다양한 배심원단이 어떻게 다른 결정을 내리는지를 실험했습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양한 배심원단은 더 많은 정보를 기억하고 더 많이 사실을 되짚으며 논의 과정에서 훨씬 신중하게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놀라운 점은 그 변화가 흑인 배심원의 존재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같은 백인이라도 흑인과 함께 있으면 더 조심스럽고 더 책임있게 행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름은 단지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뿐 아니라 존재만으로도 서로의 태도를 바꾸는 힘이 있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글쓰기 실험에서도 재확인됩니다. 참가자들은 정치적인 주제에 대해 글을 썼는데 한 그룹에게는 비슷한 생각을 가진 독자가 읽는다고, 다른 그룹에게는 정반대의 정치 성향을 가진 사람이 읽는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결과 다른 생각을 가진 독자가 있다고 생각한 그룹의 글이 훨씬 더 논리적이고 정제되었으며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다름이 사고의 깊이를 자극하는 자극제 역할을 한 셈입니다. 또 하나의 실험은 대학생들이 팀을 이뤄 살인사건의 진범을 추리하는 과제였습니다. 한 팀은 친한 친구들만, 다른 팀은 친구 3명과 낯선 사람 1명으로 구성했습니다.
결과는 후자가 압도적으로 뛰어났습니다. 더 정확하게, 더 빠르게 정답을 도출했죠. 흥미로운 건 참가자들의 자기평가였습니다. 성과가 높은 혼합팀은 분위기가 안 좋았다, 껄끄러웠다, 서로를 의심한 것 같다고 평가했고, 성과가 낮은 친구팀은 분위기가 좋았다, 협력이 잘 됐다, 우리가 잘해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다름을 불편하게 느끼지만 그 불편함이 오히려 진짜 성과를 만든다는 것. 사회학자 브룩 해링턴은 미국 캘리포니아의 투자클럽 80여 곳을 장기간 추적했습니다. 친한 사람들끼리 만든 클럽은 대체로 의견 충돌을 피했고 실수에 대해 눈을 감았으며 화목을 이유로 대화를 회피하거나 결정을 미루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컨대 한 클럽은 무기회사의 도덕성 문제로 투자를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그 회사는 아동용 완구회사였습니다. 잘못된 정보였던 거죠. 하지만 아무도 확인하지 않았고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모인 투자클럽 포트폴리오 어소시에이츠는 달랐습니다. 긴장감 속에서도 치열한 질문과 반박이 오갔고 정보를 철저히 검토하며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니까 재미있다. 같은 생각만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양성은 감정적으로 편한 환경을 약속하지는 않지만 성과와 결과에서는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라는 사실입니다. 공감이 잘 되는 팀, 말이 잘 통하는 팀이 반드시 최고의 성과를 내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의견이 부딪히고 논의가 치열하며 낯설고 불편한 다름이 섞일수록 정확하고 혁신적인 판단이 탄생합니다. 다양성은 단지 예쁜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더 나은 결과, 더 깊은 사고, 더 강한 조직을 만드는 현실적인 도구이자 전략입니다. 재능 있는 사람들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사람들, 나와 전혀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 팀을 탁월함으로 이끕니다. 다양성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믿고 실천하는 순간 우리는 훨씬 더 넓은 가능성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